평범한 일상 속에서 문득 가슴 한구석이 허전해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향한 그리움일 수도 혹은 도저히 알 수 없는 상대방의 진심 때문에 밤잠을 설치는 시간일 수도 있겠지요. 오늘 이 시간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여러분이 그토록 궁금해하던 그 사람의 깊은 속마음을 조심스럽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고 엉킨 관계의 실타래를 푸는 지혜의 열쇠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채널에 머무시는 모든 분에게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좋아요와 구독은 이 치유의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는 복된 통로가 됩니다. 하나님의 선한 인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길 믿으며 이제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당신의 영혼이 이끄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3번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상대방은 마치 거센 폭풍우가 지나간 뒤에 적막 속에 홀로 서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두 분 사이에 예상치 못한 갈등이나 잦은 충돌로 인해 잠시 관계의 끈이 느슨해졌거나 혹은 멈춰버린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상대방은 현재 겉으로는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며 안정을 찾으려 애쓰고 있지만 그 깊은 내면에는 여러분을 향한 짙은 후회와 아쉬움이 서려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흔히 말하는 정, 정 때문일까요? 끊어내려 해도 끊어지지 않는 그 질긴 인연의 무게를 상대도 느끼고 있습니다. 상대는 여러분을 매우 주관이 뚜렷하고 때로는 무너뜨릴 수 없는 견고한 성벽 같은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차가운 성벽 너머에 숨겨진 여러분의 따뜻하고 사려 깊은 본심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선뜻 다가가지 못하면서도 결코 여러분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가치관의 차이로 서로가 지쳐있지만 머지않아 성숙한 대화를 통해 관계가 새롭게 재건될 징조가 보입니다. 혼자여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스스로를 먼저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된 관계의 회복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어서 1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메시지입니다. 상대방의 상황이 상당히 역동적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동업을 시작하여 일적으로 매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거나 혹은 새로운 인연의 등장이 감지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여러분의 존재감입니다. 상대에게 여러분은 순수했던 시절의 추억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마치 어린 시절 함께 뛰어놀던 골목길에서 느꼈던 따스함처럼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을 보석처럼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상대는 여러분이 감정의 균형을 잘 잡는 지혜로운 사람이라 믿고 있으며 이성적인 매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신뢰 또한 깊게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현실적인 문제나 바쁜 일상 때문에 잠시 주춤하고 있지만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자신의 진심을 고백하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흘러보내는 용기가 나를 가볍게 한다는 말처럼 과거의 서운함은 바람에 날려 보내십시오. 곧 두 사람 사이에 사랑의 결실을 맺을 소중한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과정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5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리딩입니다. 지금 이야기를 듣는 것조차 힘겨울 만큼 마음의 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 걱정스러운 마음이 앞섭니다. 상대방 역시 현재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타격이나 개인적인 큰 사건으로 인해 멘탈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로 보입니다. 그 여파로 여러분과의 관계에서도 회피하거나 침묵하는 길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 문화에서 흔히 말하는 동굴 속으로 들어간 상태인 것이죠. 상대는 여러분에게 깊은 미안함과 죄책감을 느끼고 있지만 당장 자신의 상황이 너무나 버거워 그 고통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이 시련은 두 분의 관계가 더 단단한 반석 위에 세워지기 위한 연단일 수 있습니다. 상대는 여러분을 여전히 자신의 안식처로 여기고 있으며 이 폭풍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를 지키는 힘은 외부가 아닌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상처를 어루만지시고 가장 적절한 때에 상대방의 마음을 돌이켜 평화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상대방은 현재 자신의 성공과 목표를 향해 전력 질주하고 있는 열정적인 상태입니다. 추진력이 매우 강하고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이라 때로는 여러분을 외롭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두 분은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거나 혹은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풋풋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서로의 대화 방식이나 가치관이 달라 보이지 않는 신경전을 벌이고 있기도 합니다.
상대는 여러분을 매우 신비롭고 지혜로운 사람이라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속마음을 다 열어주지 않는 모습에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상대가 바라는 것은 단 하나, 여러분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체면이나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고 아이처럼 투명하게 마음을 보여주기를 상대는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기다림 끝에 봄은 반드시 오기 마련입니다. 지금의 답답함은 더 큰 사랑으로 나아가기 위한 성장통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소중한 인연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갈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타로라는 도구를 통해 서로의 깊은 내면을 나누었지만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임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침묵이 길어지고 기다림이 고통스러울지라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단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눈물을 기쁨의 찬송으로 바꾸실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평안함 속에 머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혼의 작은 빛이 되었다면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이 은총의 메시지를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정성 어린 소통은 이 사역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관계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